일어나 새벽을 깨우리라. 지금 너희가 하나 될 때이니 일어나 새벽을 깨우리라.
오늘은 부활절 예배입니다. 부활절은 성탄절과 더불어 교회의 양대 절기에 속합니다. 한 집이 탄탄하게 서려면 네 기둥이 튼튼히 서서 지붕이 올라가듯이 우리 신앙에도 네 가지 확실한 신앙 고백의 기준이 있습니다. 네 기둥 중에 한 가지라도 기울어지면은 집 자체가 허물어지게 됩니다. 첫째는 창조신앙입니다. 창세기 1장 1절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에 시작을 해서 마지막 책 요한계시록 마지막 부분에 볼지어다 내가 새 하늘과 새 땅을 창조하노라. 창조와 새 창조 사이에 하나님의 구원 역사가 펼쳐집니다. 두 번째 신앙은 임마누엘 신앙입니다. 마태복음 마지막 절, 마지막 장 마지막 절이 마태복음 28장 20절인데 예수님께서 마지막 유언에 해당되는 말씀입니다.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바로 임마누엘 하나님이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40년 행진할 때에 길 없는 길을 행진하면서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밤에는 불기둥으로 인도하셨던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들에게도 여전히 은혜의 구름 기둥으로 성령의 불기둥으로 우리를 인도하십니다. 세상 끝날까지 우리와 동행하시는 하나님, 일컬어 임마누엘 신앙입니다. 세 번째가 십자가 신앙입니다. 고린도전서 1장 2장에 사도 바울이 이르기를 내가 한 가지만 자랑하기로 했다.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만 자랑하기로 했다. 십자가 신앙. 이 땅에 오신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들을 구원하시기 위하여 십자가의 길고 긴 밤, 고난의 밤을 거쳐서 네 번째 신앙, 부활신앙에 이릅니다. 우리 교회가 까딱 잘못하면은 치우치고 빗나가기 쉬운 것이 부활절 새벽의 영광을 말하다가 십자가 고난의 밤을 잊어버리기 쉽습니다. 십자가 고난의 길고 긴 밤을 거쳐서 부활의 새벽이 옵니다. 그런데 우리가 십자가의 고난은 빼먹어버리고 부활의 영광만 말하기 쉽습니다. 지난주에 고난주간을 거치면서 우리가 한 주간 동안 특별 새벽 기도도 인도했거니와 다른 어느 해보다도 100여 명이 새벽마다 모여서 우리 고난주간을 기리는 새벽제단 쌓았던 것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줄로 압니다. 이제 고난주간 십자가의 신앙을 지나서 오늘 주일 새벽에 예수님이 무덤을 이기시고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셨습니다. 부활의 날입니다. 본래 구약 성경의 주일 안식일은 토요일입니다. 지금 또 안식교라는 교단이 있습니다마는 그분들은 우리 주일 섬기는 일반 교회를 일요교회라 그럽니다. 성경의 전통은 토요일이 안식일인데 왜 주일날 일요일에 성수주일을 하느냐? 성경에서 벗어났다. 그 일요라는 것이 영어로는 선데이, 월요일은 먼데이입니다. 그게 로마 제국에서 선데이는 태양신 섬기던 날이고 먼데이는 달신 섬기던 날입니다. 그러니까 교회가 타락을 해서 태양신 섬기는 날을 안식일로 바꾸지 않았느냐? 그러니까 변질된 교회다. 안식교회에서는 일요교회라 그래서 비난을 합니다. 그러나 주일을 정할 때에 그런 의미에서가 아니고 로마 시대에 태양신 섬기던 날로 받아들인 게 아니라 예수님이 부활하신 날이다. 그래서 주일, 우리 주님이 부활하신 날, 기독교 신앙의 핵심에 예수 부활하셨다. 사망권세 이기시고 부활하신 그날, 그 새벽, 그날을 기려서 우리가 주일을 지킵니다. 그래서 우리 기독교 신앙의 네 가지 기둥. 첫째 뭐라 그랬습니까? 창조신앙. 둘째 뭡니까? 임마누엘 신앙. 어제도 함께 하신 주님, 지금 오늘도 함께 하신 주님께서 우리가 천국 갈 때까지 내일도 함께 하실 줄로 믿습니다. 거기 아멘 하는 분들이 임마누엘 신앙입니다. 또 십자가의 신앙, 우리 허물과 죄를 다 용서하시고 땅의 백성에서 하늘의 백성으로 우리를 만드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하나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의 고난을 우리 대신 지신 날, 십자가 신앙입니다. 마지막으로 부활신앙, 무덤을 깨치시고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셔서 예수 부활하셨다. 초대교회는 단순 명확했습니다. 초대교회 사도들이 전한 복음은 예수 부활하셨다. 간단하고 확실하고 반복해서 예수 부활하셨다. 그걸로 전했습니다. 오늘 부활신앙을, 부활절을 맞으면서 고린도전서 15장을 부활장이라 합니다. 성경 전체 중에서 부활신앙에 대해서 가장 자세하게 논리적으로 체계적으로 전개한 내용이 고린도전서 15장입니다. 그래서 부활장이라고 일컫습니다. 그런데 초대교회 때부터 교회는 다니면서 부활신앙은 아니다. 부활신앙을 받아들이지 못하는 교인들이 있었습니다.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 교인들 중에 그런 교인들이 있었기 때문에 눈물을 머금고 왜 그런 생각을 하느냐.
예수 부활이 없고 우리 부활이 없으면은 우리는 헛것을 믿는 불쌍한 자들 아니냐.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12절 말씀. 고린도전서 15장 12절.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다 전파되었거늘 너희 중에서 어떤 사람들이 어찌하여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이 없다 하느냐? 왜 그렇게 터무니없는 말도 안 되는 생각들을 하느냐? 고린도 교회는 사도 바울이 직접 세운 교회입니다. 고린도 교회는 저 스파르타 아테네 밑에 펠로폰네소스 반도 로마 쪽 바닷가에 있는 항구 도시입니다. 거기서 1년 반을 머물면서 낮에는 천막 만드는 자기 직업을 종사하고 저녁 나절에 쉬는 날에 복음을 전해서 고린도 교회를 세웠습니다. 근데 예나 지금이나 교회라는 데는 말이 많지 않습니까? 교회 다니면서 고린도 교회 교인인데 부활은 아니지 않냐? 그게 합리적인 것도 아니고 논리에도 안 맞지 않냐? 어떻게 죽은 사람이 부활하느냐? 그건 아니다. 그거 빼고도 예수를 믿을 수 있지. 왜 구약 성경엔 그런 거 없지 않냐? 이런 식으로 주장했던 사람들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참 안타까운 마음으로 눈물을 머금고 쓰는 겁니다. 그래서 고린도서를 눈물의 서신 그럽니다. 눈물의 서신. 자기 인생을 투자해서 세운 고린도 교회가 엉뚱한 소리를 하고 파벌을 만들고 문제가 생기니까 눈물로 쓴 편지 세 통을 썼습니다. 근데 첫 번째 편지는 사라져 버렸어요. 참 아쉬운 일이지요. 두 번째 편지가 고린도전서, 세 번째 편지가 고린도후서로 우리에게 전해집니다. 그런데 12절 말씀, 15장 12절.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다 전파되었거늘 너희 중에서 어떤 사람들은 어찌하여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이 없다 하느냐? 지금만 그런 게 아니라 그 시절부터 벌써 부활신앙을 부인하고 예수 부활하셨다, 우리도 부활하게 된다, 이걸 부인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부활에 대해서 초대교회부터 전해오던 잘못된 이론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는 기절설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은 게 아니고 잠시 기절하셨다. 기절했을 때 예수님을 십자가에서 내려가지고 무덤에 안치했는데 기절했다가 3일 뒤에 깨난 거이다. 그러나 성경 말씀에는 로마 군인들이 확실히 죽은 걸 확인하기 위해서 창으로 옆구리를 찔러서 사망을 확인하고 십자가에서 내리게 했다고 분명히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 이론은 뭐냐면 도적설입니다. 확실히 십자가에서는 죽었는데 무덤에 모셨는데 예수님의 제자들이 로마 군인들한테 뇌물을 바치고 못 본 척 하시오. 그래가 예수님의 시신을 도적해서 딴 데 숨겨놓고 부활했다고 떠든 거이다. 도적설입니다. 세 번째가 뭐냐면은 의미설. 그래서 실제 예수님이 부활을 안 했으면 어떠냐? 중요한 것은 부활이 가지는 영적 의미, 메시지가 중요하다. 특별히 독일의 신학자 중에 불트만이란 분이 그걸 아주 강하게 주장했는데, 부활 사실이 실제 있었다 없었다가 문제가 아니라 부활 신앙이 가지는 메시지, 교훈, 그것이 중요하지 않는가. 설령 예수님이 실제 부활 사건이 역사적으로 없었더라도 부활 신앙이 가지는 메시지가 뭐이냐, 그 신학적 의미가 뭐이냐, 그 의미설입니다. 그거는 죽은 자가 부활하듯이 우리 지나간 삶을 다 십자가 밑에 묻어버리고 새 출발하는 것, 이게 부활신앙의 핵심 아니냐, 그렇게 주장을 했습니다. 그럴듯하게 들리지만은 그러나 부활신앙이 역사적인 사건으로 우리가 받아들이지 않으면 기독교 신앙은 허공에 떠 있는 겁니다. 허구 위에 떠 있는 거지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고린도전서 15장에서 그걸 하나하나 논박을 하면서 만일에 예수 부활이 사실이 아니었다고 하자. 예수 부활했다고 전하는 우리는 거짓말쟁이 아니냐. 평생 헛것을 믿고 사는 헛개비 믿는 불쌍한 신앙이 아니냐. 그걸 차근차근 전개합니다. 19절입니다. 고린도전서 15장 19절 말씀. 만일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바라는 것이 다만 이 세상의 삶뿐이면 모든 사람 가운데 우리가 더욱 불쌍한 자이니라. 왜냐? 예수 부활하셨다. 우리도 부활신앙으로 영원한 생명이 보장되어 있다. 평생 전하고 믿었는데 부활신앙이 없고 이승에서 끝난다 그러면은 우리가 얼마나 불쌍한 자냐? 20절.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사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 부활의 첫 열매가 누구라는 겁니까? 예수님이 첫 열매고 베드로, 야고보, 요한 쭉 대를 이어서 부활 역사가 계속되어져서 우리들에게까지 부활신앙이 이어지고 주님 오실 때까지 우리 후손들에게 부활신앙은 계속 내려가면서 교회가 그 신앙 위에 터를 잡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그게 아니라 하면 우리는 얼마나 불쌍한 자들이냐. 그래서 21절 사망이 한 사람으로 말미암았으니 죽음이 한 사람 때문에 생겼다. 누굽니까? 아담이죠. 아담. 아담 한 사람으로 인해서 죽음이 시작되었듯이 죽은 자의 부활도 한 사람으로 말미암는도다. 한 사람 때문에 부활신앙이 시작됐다. 누굽니까? 예수님. 아담으로 인하여 죽음의 역사가 시작되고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죽음의 역사가 딱 맞춰지고 부활의 역사, 생명의 역사, 영생의 역사가 시작되는 거 아니냐. 22절 아담 안에서 모든 사람이 죽은 것 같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사람이 삶을 얻으리라. 그렇게 부활신앙이 얼마나 중요합니까? 예수님이 부활의 첫 열매가 되어서 부활의 첫 열매 되신 예수님을 믿는 우리 모두가 부활신앙에 참여하는 것이다. 아멘이 됩니까? 예, 그 아멘하는 것이 우리가 구원받은 신앙이고 부활신앙의 터전 위에 영생을 누리는 신앙이 시작된 겁니다. 그런데 그때나 사람들이나 부활신앙이 그건 과학적으로 안 맞지 않냐, 논리적으로 안 맞지 않냐, 그런 말들을 해서 하니까 사도 바울이 그걸 논증을 하는 겁니다. 35절입니다. 35절.
누가 묻기를 죽은 자들이 어떻게 다시 살아나며 어떠한 몸으로 오느냐 하리니, 어리석은 자여, 왜 이래 말귀를 못 알아듣느냐? 어리석은 자여, 너가 뿌리는 씨가 죽지 않으면 살아나지 못하겠고 또 너가 뿌리는 것은 장래 형체를 뿌리는 것이 아니요 다만 밀이나 다른 것의 알맹이 뿐이로되. 38절 같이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그 뜻대로 그에게 형체를 주시되 각 종자에게 형체를 주시느니라. 하도 부활신앙에 대해서 이러쿵저러쿵 믿겠네 못 믿겠네 하니까 예를 들어 보자. 우리가 밭에 밀씨를 심지 않냐? 밀을 심는데 밀이 나냐? 밀은 죽고 밀풀이 나지 않느냐? 그 비유한 거죠. 분명히 콩을 심었는데 콩이 바로 납니까? 콩은 땅 속에서 죽고 콩풀이 나지 않느냐? 마찬가지다. 우리 육신이 죽었는데 그 다음에 우리가 영으로 거듭나지 않느냐? 또 그걸 나비에 비해서 번데기, 곤충 번데기 나비에 비해서 설명을 하기도 합니다. 자, 곤충이 하수도에서 축축한 땅에서 몇 년간 기다리고 있다가 어느 날 나비가 되어서 푸른 하늘을 나지 않느냐? 부활신앙도 이런 것이다. 곤충학에 읽어보면요, 어떤 곤충은요, 이 하수도에 컴컴하고 습기 찬 땅에서 7년을 살아요. 7년을 하수도에서 견디다가 어느 날 그 껍질을 벗고 나비가 되어서 푸른 하늘을 나는 겁니다. 여기 우리 부활신앙을 비유한 거지요. 이 세상이 사는 것이 각박하고 때로는 참 울적하고 답답하고 험한 세월 살지만은 어느 날 우리 육신을 벗고 우리 영이 부활신앙으로 영원의 세계로 들어가는 거 아니냐. 생각하면 기분이 좋지요? 별로 안 좋은 사람도 있는 것 같은데, 뭐 아멘이 모기 소리만 한 게 뭐 좋을 듯 말 듯 한 것 같은데, 하수도에서 7년을 견딘 번데기가 어느 날 그 자리에서 벗어나서 나비가 돼서 푸른 하늘을 난다. 멋있지 않습니까? 부활신앙이 그런 거다 이거야. 사도 바울이 그것을 설명을 하는 겁니다. 우리의 신앙은 그런 신앙이다. 그래서 부활신앙을 받아들이지 못하고 부인한다는 것은 기초부터 우리 신앙이 제대로 안 된 거이고 우리 헛것을 믿는 헛개비 신앙이고 천지에 불쌍한 자다. 너무나 분명한 부활신앙을 믿지 않으면은 우리 신앙이란 것이 허공에 뜬 헛된 것이 아니냐. 그래서 고린도전서 15장에 그걸 아주 논리적으로 전개를 합니다. 그래서 결론으로 고린도전서 15장 결론으로 뭐라고 말하냐면은 이런 확실한 부활신앙을 가졌으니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느냐. 57절 56절에 부활장의 결론을 맺어줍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어떤 예수 그리스도입니까? 사망 권세 이기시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그래서 부활의 승리지요. 승리. 죽음을 이기신 승리지요. 58절 우리가 해야 될 일을 마지막에 언급하는 겁니다. 58절 우리가 신앙 고백을 담아서 한 음성으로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건실하며 흔들리지 말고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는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 앎이라. 그래서 58절의 시작이 뭡니까? 그러므로. 그러므로란 단어가 중요합니다. 그러므로란 접속사지요. 성경 읽을 때 이런 단어의 의미 하나하나를 마음에 잘 새겨야 합니다. 그러므로가 영어로는 therefore인데요. 어떤 성경학자는 기독교 신앙은 therefore의 신앙이다. 그러므로 앞에 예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루어 놓으신 구원의 사건, 십자가의 고난과 부활의 영광이 있다. 예수님이 부활하셨으므로 그러므로 우리도 부활신앙으로 승리하자. 아주 멋있지요. 근데 불교 같은 경우는 뭐 불교를 나쁘게 말한 게 아니라 그러므로가 안 되는 거예요. 왜냐? 예수님은 죽으시고 부활하셨는데 석가모니는 돌아가실 때 불교에서는 죽는 걸 입적한다 그러지요. 석가모니는 입적할 때에 잔치집에 가서 대접을 잘 받았는데 인도가 더운 나라지요. 음식이 잘 상하지요. 그 더운 나라에서 잔치집에 가서 상한 음식을 먹고 식중독으로 돌아가셨어요. 뭐 역사에 나오는 얘기니까.
그래, 그러므로가 안 되지요. 석가모니께서 식중독으로 돌아가셨으므로 그러므로 우리도 식중독으로 죽자. 이거 안 되지 않습니까? 안 그렇습니까? 예수님은 십자가에 죽으시고 3일 뒤에 부활하셨으므로 그러므로요, 그러므로 우리도 부활신앙으로 승리하고, 그 다음 뭐라 그랬습니까? 건실하여 흔들리지 말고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자. 이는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는 줄 알지 않느냐? 왜냐? 우리가 부활신앙으로 천국의 영생이 기다리고 있지 않느냐? 얼마나 이거 멋있고 보람 있는 일이냐? 우리가 2018년 부활절을 보내면서 부활신앙으로 올 한 해도 승리하고 복된 한 해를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부활절을 맞으면서 부활하신 주님 찬양합니다. 예수 부활하셨네. 우리가 마음 깊은 곳에서부터 감격으로, 감사함으로, 기쁨으로 우리도 찬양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부활하신 주님, 사망 권세 이기시고 부활하신 주님을 주인으로 모시고 가정의 호주로 모시고 우리 교회 당회장으로 모시고 우리 일터의 주인으로 모시고 견고하여 흔들리지 말며 승리하는 신앙인의 삶을 누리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드려 사옵나이다. 아멘.
아멘.